갈라디아서 3장 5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듣고 믿음에서냐. 사도 바울이 이 갈라디아인들에게 계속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들의 어떤 구원의 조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그 이유가 행위, 율법으로 말미암는 행위를 믿고 믿는다. 행위를 강조하고 그 행위를 해야 구원받는다라고 말하기 때문에 그 잘못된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을 보여주신 것, 성령을 주시고 하나님의 그 능력, 사람이 변화되어지는 구원받는 그것은 분명히 그들이 체험을 했습니다. 크리스찬이라면 이런 분명한 체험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하여 내가 죄에 빠져 죄 가운데 죄와 함께 죄를 죄로 여기지 않고 살아가던 그런 비참한 안타까운 어둠의 그러한 삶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벗어날 수 있는, 구원 얻을 수 있는, 거듭날 수 있는, 하나님께서 내게 죄를 깨닫게 하시고 그 죄를 벗어나게끔 이제는 하나님의 빛 가운데서 살아가게 하신 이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또한 내 마음에 성령을 주셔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그 기이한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그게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율법으로, 율법에 말미암은 행위, 내가 기도를 하였기 때문에, 내가 십일조를 하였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서 요구한 그 율법들을 다 지켰기 때문에 내가 그 기이한 신비로운 체험을 하였는가? 그렇게 물으면 우리들은 분명히 알 것입니다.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 내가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있었는가? 아니, 지켰는가? 절대 아니죠. 오직 우리들이 그 하나님의 기이한 능력을 체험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듣고 믿음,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나의 죄를, 우리들의 죄를, 그 모든 율법의 저주, 율법의 완성을 하여 주시기 위하여 죽으셨다는, 이 땅에 오셨다는, 그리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믿음이 하나님의 은혜를 얻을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성령을 받을 수 있는 그 도구가, 그 길이, 그 기회가 되어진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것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라는 것입니다. 절대로 내게 어떠한 행위, 내게 어떠한 선택 아니면 내가 무엇을 잘해서 내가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닙니다. 많은 크리스찬들이 자만에 교만에 빠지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또한 착각에 빠지는, 내가 잘하여서 내가 이런 것을 해서 우리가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좋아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해 주신다라는 것. 그 조그마한 어떠한 생각, 믿음은, 어떤 잘못된 사상은, 그런 믿음의 체계는 아주 큰 우려, 사람을 하나님보다 높게, 곧 하나님을 내가 조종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이것을 하면, 내가 저것을 하면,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내게, 하나님을 마치 인간을 위한, 인간에 의한 신으로 전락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전락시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홀로 스스로 계신 완전하신 하나님, 모든 만물 위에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죠. 하나님이 무엇을 하든지 우리는 어찌 할 말이 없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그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를 믿으면 조건이 없습니다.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은 정말 나약한, 연약한 그 율법을 다 이룰 수 없는, 지킬 수 없는, 또 알 수도 없는 우리들에게 기쁨의 소식이고 기회의 소식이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정말 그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 우리들의 어떤 조건, 이것을 하라 저것을 하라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하나님이 이루어 놓으신 그 길로 그 은혜를 받아들이는, 인정하는 그것만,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나님이 이루셨습니다, 이러한 고백만으로도 하나님의 그 놀라운 능력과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축복을 누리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부디 믿음으로 말미암는, 오직 하나님을 인정하는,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체험하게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